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어, 요즘 저희 매장을 방문하시는 손님들이 간혹 그 도자기에 심어진 다육이들을 보시면서 혹시 keeping 매대이냐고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런데 저희 하우스에는 keeping을 받고 있지는 않고요. 어, 제가 틈날 때마다 조금씩 심어둔 아이들이 있어서 어, 화분에서 물들어가고 있는 아이들이 제법 있는데요. 오늘은 그 아이들 몇 아이만 선별해서 한번 소개해드려 볼까 합니다. 어, 자, 아, 요 아이부터 한번 서, 어, 소개를 해드려 볼까 해요. 성형 철화 군생이고요. 어, 가을에 유난히 성형 철화 군생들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특히 요렇게 쌩얼과 철화가 같이 조화롭게 엮인 아이들 많이들 선호하시는데, 요 아이가 어, 그런 아이들의 표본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철화와 쌩얼이 정말 조화롭게 구성된 아이가 아닐 수 없습니다. 사이즈가 보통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넘어가는 특대품 사이즈이고요. 어, 저하고 같이 한 세월만도 삼 년이 넘으니까 굉장히 묵은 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올가을에는 해가 조금 부족해서인지 아직 물듦은 조금 덜하긴 하지만 조금 지나면 정말 멋진 아이로 변신을 할 것 같은 기대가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어, 저희 하우스의 얼굴마담이라고 할 수 있는 후레뉴 군생입니다. 어, 머리가 열 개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열 개가 조금 넘는 것 같기도 하고 정확하게 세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굉장히 오래 묵은 아이로 목질화된 아이이고요. 사이즈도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되는 특대품 사이즈입니다. 어, 지금 며칠 전부터 이렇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니까 조금 지나면 살구빛으로 정말 탐스럽게 익을 것 같은 후레뉴입니다. 어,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아이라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요. 안타깝게 지난 여름에 요 비슷한 아이가 하나, 어, 제 곁을 떠나고 말았어요. 너무나 안타까웠는데 요 아이는 오랫동안 저와 함께 했으면 하는 바람이 가득입니다. 제가 하우스를 이사하기 전에 라울을 농사를 좀 지었어요. 조금 넓은 하우스에서 시작을 했었기 때문에, 어, 공간이 조금 많이 남아서 라울 농사를 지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저희 집에는 유난히 요렇게 라울 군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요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굉장히 큰 사이즈의 아이들이고요. 어, 보시는 분들마다 정말 멋지다고 말씀을 해주시는 아이들이에요. 어, 요 화분에 심어진 지도 벌써 한 삼 년, 사 년이 됐으니까 굉장히 나이배기 아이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잎장도 동글동글하고 작아져서요. 정말, 어, 보면 볼수록 볼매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라울 군생들입니다. 한번 감상해 보세요.
이렇게 한쪽에는 화이트 그리니 아이들도 심어져 있습니다. 어, 한때는 정말 거만한 몸값을 자랑을 해서 많은 분들이 어, 좋아하셨던 아이인데요. 요즘은 제법 착해졌죠. 거의 국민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가격이 하락한 아이이기는 하지만 어, 그래도 저는 역시 화이트 그리니가 아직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분에 좀 심어 놨고요. 어, 아무래도 오랜 세월을 화분 속에서 있다 보니 어, 얼굴도 제법 작아졌고요. 별처럼 작아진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제가 처음 화분에 식재했을 때보다도 머리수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서 대식구가 된 아이들이네요. 화이트 그리니 군생들입니다. 어, 그리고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두들레아의 제왕이라고 할 수 있는 파키피덤이 식재되어 있어요. 어, 요 아이는 제가 개인적으로 판매보다는 소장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구입을 해서 식재를 해놓은 아이인데, 뭐 원하신다면 <laughs> 판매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수도 있겠죠. 파키피덤 군생 정말 멋지지 않나요? 지금 보시는 아이는 프랭크 슈퍼클론이라는 아이인데요. 어, 지난번에 대략 세었을 때 머리가 열다섯 개? 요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정말 큰 특대품 사이즈 아이이고요. 물론 자연군생입니다. 근데, 어, 저는 이제 좀 요 아이 시집을 좀 갔으면 좋겠는데 워낙에 덩치도 덩치이고 가격도 가격이다 보니 시집을 못 가고 있어서 저하고 정말 오랫도록 노처녀로 남아있는 프랭크 슈퍼클론입니다. 그래도 이 아이의 위용은 정말 멋지지 않나요? 저도 볼 때마다 우와 하고 탄성을 지르는 아이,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프랭크 슈퍼클론 한번 멋진 모습 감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옆을 차지하고 있는 아이는 호주마리아 자연군생이고요. 역시 머리가 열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연군생이고 역시 특대품 사이즈입니다. 어, 잎장이 조금 길어져서 물들임도 별로 올해는 그닥 눈에 띄지 않기는 하지만 어, 겨울이 깊어지면 이 아이도 잎장 짧아지고 물들임도 정말 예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또 옆으로 오시면 어, 이 아이 역시 좀 전에 말씀드렸던 프랭크 슈퍼클론, 어, 처음에 보셨던 프랭크 슈퍼클론보다는 조금 작은 사이즈의 아이지만 역시 이 아이도 삼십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특대품 사이즈입니다. 어, 조금 성장 세력을 받았는지 요즘 잎장이 아직 덜 짧아진 모습이고요. 그렇지만 얼굴은 정말 반듯하게 잘생긴 프랭크 슈퍼클론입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아이는 둥근잎 비치오리대 철화 군생입니다. 굉장히 오래 묵은 아이이고요. 오래 묵은 만큼 잎장도 작고 어, 물듦도 형광빛이 되는 아이예요. 어, 오래 한 세월 때문인지 가을이 되면 가장 먼저 물이 들고요. 역시 봄이 되면 가장 늦게 물이 빠지는 그런 멋진, 멋지고 기특한 아이입니다. 둥근잎 비치오리대 철화, 정말 예쁘지 않나요? 신데렐라 군생입니다. 저는 요 아이 처음에 신데렐라는, 신데렐라라는 이름 때문에 홀딱 반했던 아이인데요. 물듦도 핑크핑크하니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예요. 어, 저희 하우스가 아무래도 도시에 있고 주변에 건물이 조금 많다 보니 해가 조금 부족한 상태여서 올해는 조금 늦게 물이 들기는 하지만 역시 묵은둥이라서 물듦이 이제는 하루하루가 다르게 표나는 신데렐라 군생입니다. 굉장히 오래된 아이이고요. 어, 목대에 보시면 정말 세월의 깊이가 그대로 묻어나는 아이죠. 신데렐라 묵은 군생, 정말 키우면 키울수록 멋진 아이가 아닐 수 없습니다. 미국에는 마릴린 먼로가 있다면 다육이에게는 오렌지 먼로가 있겠죠. 요 아이들 오렌지처럼 익어가고 있는 오렌지 먼로입니다. 사실 그냥 일반 먼로를 이렇게 물이 들면 오렌지 먼로라고 해서 부르고 있는데요. 어, 뭐 어쨌든 예쁘기는 참 예쁩니다. 먼로 한번 보시겠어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영화배우 먼로보다, 아, 영화배우 마릴린 먼로보다 다육이 먼로가 훨씬 더 예쁘지 않나 하는 <laughs> 그런 생각인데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전주에는 가을비가 내렸습니다. 이 비가 그치고 나면 정말 또 날씨가 많이 추워지겠죠. 이제 가는 가을이 조금 아쉬운 느낌도 드는데요. 어, 그래도 다육이들이 예뻐지는 겨울이 다가오고 있어서 그저 가는 가을이 아쉽다고만 할 수는 없을 것 같기도 해요. 여러분들의 오늘은 어떠셨는지 몹시 궁금합니다. 벌써 주말인데요. 어쨌든 건강하고 행복한 주말 되시고 여러분들의 행복하고 건강한 다육 취미생활을 저는 오늘도 응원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엔 좀 더 유익하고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